안녕하세요. beto English 이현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EBS 수능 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사 강 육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ecrets of Human Curiosity. 인간 호기심의 비밀은요, have been explored. 어, 연구가 되어 왔습니다. 누구에 의해서요? By psychologists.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연구가 되어 와진 거죠. 근데 아마도요, most favor, famously, 가장 유명하게도 Professor George Loewenstein에 의해서 어, 대, 어, 가장 유명하게 어, 이 사람에 의해서 이 인간 호기심이라는 비밀이 연구가 되어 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He writes, 그는요, 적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of라는 전치사가 나왔는데요. About, 뭐뭐에 대해서라는 의미랑 똑같이 쓰였다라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는 한 연구에 대해서 썼습니다. 씁니다. 근데 그 연구가 어떤 연구인지 지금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앞에 나오는 a test를 선행사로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이렇게 묶어보겠습니다. 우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고 관계 부사로 바꿔서 쓸 수 있다 그랬죠? 따라서 where랑 바꿔서 쓸 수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해 줍시다. 그러면 어떤 연구에 대해서 썼냐면요. Participants, 참여자들인데 이 참여자들이 were confronted by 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가 be confronted by 혹은 with라는 전치사도 쓰거든요. 이때 뭐뭐를 마주하게 되다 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그래서 참가자들이 마주하게 되는 테스트에 대해서 쓴 거죠. 연구에 대해서 쓴 겁니다. 근데 뭐와 마주치게 되냐면 a grid of squares on a computer screen. 이렇게 묶어줘 봅시다. 그럼 컴퓨터 화면 위에 있는 정사각형 격자, grid 하면 격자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격자를 어, 마주하게 되는 그런 실험에 대해서 썼다는 겁니다. They were asked. 그 참여자들은요. 앞에 나오는 participants를 꾸며주는 대명사가 되겠죠. 참여자들은 were asked. 요구가 되어졌습니다. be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태고요. 얘는 원래 오형식 동사였습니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주어 자리에 나오는 they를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주격 보어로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를 요청받았냐면, 요구되어졌냐면 클릭, 클릭을 하는 건데 그것들의 다섯 개를, 목적어죠. 다섯 개를 클릭하도록 요구가 되어졌다는 거죠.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 앞에 나오는 그 정사각형의 격자 다섯 개를 클릭하도록 요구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Some participants, 어, 몇몇의 참여자들은요, 발견을 했는데 뭐를 발견했냐면 지금 that절이 목적어 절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각각의 클릭을 할 때 another picture of an animal, 즉 어, 한 동물의 각각 다른 하나하나의 그림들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겁니다.
어, 이게 첫 번째 그룹이거든요. 그럼 참가자의 첫 번째, 첫 번째 그룹들은 네모 격자를 하나 누를 때마다 그냥 하나 띵 누르면 사자가 나오고 하나 띵 누르면 뭐 노루가 나오고 하나 띵 누르면 토끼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각각 한 마리 한 마리의 그 동물들 사진들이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But 그러나 a second group, 두 번째 그룹은요. Saw 보았습니다. Small component parts, 작은 구성 부분을 보았는데요. 한 마리의 작은 구성 부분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지 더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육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보면요. With its square, 각각의 어, 정사각형과 함께. 근데 어떤 정사각형인지 they clicked 뒤에서 수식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들이 클릭했던 각각의 정사각형과 함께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목적어가 빠져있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되어 있는 구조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각각 클릭할 때마다 another part of a greater picture, 여기까지가 다 주어거든요. 그러면 다른 부분인데 더 큰 그림의 다른 부분들이 was revealed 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라는 거죠. 즉 첫 번째 그룹은 사진 한 장, 어, 격자 하나를 클릭할 때마다 새로운 동물들이 나타났는데 이 두 번째 그룹 같은 경우에는요. 격자를 누를 때 그 한 마리의 뭐 다리가 나타났거나 예를 들어서요. 뭐 사자를 봤어. 그럼 사자의 귀가 나타났다던가 아니면 또 하나 눌렀을 때 사자의 다리가 나타난다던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다는 거죠. The second group, 이 두 번째 그룹은요. Be likely that 한번 봅시다. 우리 be likely to 부정사죠. 뒤에 부정사, 즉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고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 지금 more라는 비교급이 나왔고요. much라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어, 훨씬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가 하나 더 나왔거든요. 즉 뭐뭐 할 가능성이 훨씬 더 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be likely to 뒤에요. to 부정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첫 번째 동사가 나오겠고 and에 걸려서 두 번째 동사가 나오게 되겠죠. 이 구조 잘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가 keep on 하면 무엇 무엇을 계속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삼브이로 봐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당연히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어, 그러면은 계속할 가능성이 컸다는 겁니다. 뭐를요? Clicking squares. 클릭은 삼브이, squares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사각형들을 계속 계속 클릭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다는 거죠. 뭐 한 이후에요? After the required five. 요구가 되어졌던 다섯 개의 다섯 개만 누르는 것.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정사각형을 클릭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다는 겁니다. And 그리고 나서 keep 동사죠. 우리 keep이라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할 수 있다, 계속 어, 계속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keep going. 계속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다는 거예요. 근데 뭐 할 때까지요? 어, 우리 구문 중요한 거 하나 보고 갈 건데요. enough of 뒤에 that 요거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enough of 명사가 나오고요. 그 뒤에 that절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해석할 때 충분히 뭐뭐 해서 that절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들, 충분한 그것들이 had been turned 그 바뀌어지게 되어서 the mystery of the animal's identity 까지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래서 그 동물의 정체성의 미스테리가 had been solved 풀려질 때까지 계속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그룹은요. 요구된 다섯 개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 정사각형 격자를 클릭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고 그리고 나서 어, 충분한 그 squares 정사각형들이 되돌려져서 그러니까 돌려져서 그 동물의 정체성의 미스터리가 풀려질 때까지 계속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컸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예요. 괜찮으십니까? 다음 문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문장 보니까요. brains라는 주어가 나왔고 seem to be, seem이라는 동사가 나왔거든요. 지금 이 컴마 컴마 가운데에 researchers 주어가 나왔고요. concluded 동사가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는요. 그냥 삽입이 되었다. 삽입이 되면서 도치가 되었다 라고 봐주시면 훨씬 더 좋거든요. 어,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직접 화법을 그대로 설명을 해줄 때 어, 따옴표를 넣어주면 더 좋았겠죠. 따옴표를 넣어줬으면 더 좋았겠지만 안 써줬습니다. 그리고 직접 화법에서 누군가가 말했다, 누군가 결론 지었다 이렇게 그냥 삽입을 할 때요. 주어랑 동사가 도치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여기 빨간색으로 괄호 쳐져 있는 부분은 삽입되었고 도치가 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연구원들은요. 결론 지었는데 뭐라고 결론 지었냐면 인간의 뇌들은요. seem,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뜻이죠. 근데 뭐처럼 보이냐면 지금 주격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온 거거든요. become 이형식 동사가 또 나오고요. curious라는 목적격 보어가 나왔습니다. spontaneously 하면 자연스럽게, 자발적으로 라는 의미를 가지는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 궁금해지는 것처럼 보여, 보인다라고 연구원들은 결론 지었다는 거죠. 근데 뭐 할 때요? When presented. 어, 근데 여러분 when이 접속사이니까 우리 뒤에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는데 과거 분사만 지금 나와 있죠. 아, 그럼 얘 분사 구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주어 brains를 가리키는 they 그리고 그들이 보여진 거죠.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태였는데 지금 주어가 brains랑 똑같으니까 생략시켜주고 우리 be동사는 being 생략이 가능하죠. 그래서 presented만 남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뭐 할 때요? 보여질 때요. 근데 뭐를 뭐가 보여지냐면 an information set, 정보의 한 세트인데 그 세트가 어떤 세트인지 지금 뒤에 나오는 주격관계대명사 that절이 어, 꾸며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an, an information set가 선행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어, 삽입 구조가 나타난 게 된 거거든요. 뭐 생각하다, 깨닫다라는 동사, 뭐 think, realize 이런 동사들이 주어랑 같이 나올 때 그냥 중간에 쇽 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빨간색 부분은 생략 가능하다 혹은 삽입이 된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is가 이브이 incomplete, 불완전한이라는 어, 형용사가 주격 보어 형태로 띄어 있는 거죠. 그럼 여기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 연구원들이 결론을 지었는데 뭐라고 결론 지었냐면은 뇌들이 자연스럽게 아이고 뇌들이 자연스럽게 어, 궁금해지는 궁금해지는 것처럼 보이더라. 뭐 할 때요? 어, 그들이 깨달을 때, 즉 뇌들이 생각할 때 불완전하다라고 느끼는 정보의 어떤 한 세트가 제시가 될 때 그냥 자연스럽게 궁금함을 느끼는 것처럼 보이더라. 이렇게 결론을 지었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 문장, 마지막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There is a natural inclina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유도부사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일 브이 그럼 뒤에 나오는 a natural inclination이 주어가 돼야 되겠네요. 자연스러운 경향성이 있다 라고 해석이 되는데 어떤 경향성인지 지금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럼 resolve, 풀다. 근데 뭐를? information gaps, 정보의 격차를 풀 수 있는 풀, 풀고자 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경향성이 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지금 따옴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즉 직접 화법을 우리가 그대로 차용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wrote Lowenstein 주어 동사가 나오는 지금 삽입 구절이 들어갔다. 삽입 도치 구절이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 정보의 격차를 해결하고자 하는 자연스러운 경향성이 있는데 심지어 for questions, 그 질문들에 대해서도요. 근데 뭐 무슨 질문들이냐? Of no importance, 중요하지 않은 질문들에조차 정보의 격차를 해결하고자 하는 자연스러운 경향성이 우리의 뇌 안에 있더라 라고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마지막 문법 포인트 한번 보고 갈게요. of 뒤에 지금 추상명사가 나오고 있거든요. Of 뒤에 추상명사가 나오면 우리 형용사랑 똑같은 의미를 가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질문들에조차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